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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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콘서트 Y 줄리안 퀸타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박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경제교육 프로그램이죠? 네. 프로그램 이름이 뭐죠? 어우. 예, 맞습니다. 경제 콘서트 Y입니다. 경제 콘서트 Y의 하이라이트죠? 최진기 선생님의 강연 재밌게 한번 들어보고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최진기 선생님을 큰 박수로 환영할게요. 감사합니다. 야.
정말 부럽습니다, 여러분. 네. 정말 지치지 않는 여러분의 모습, 이 열정 잊지 마시고 여러분 계속해서 가지고 나가시면은 정말 정말 잘 될 것 같아요. 자, 아이 감사하긴요. 어서. 자, 우리 오늘 강연 하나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이 용어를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근데 어른 되면 되게 많이 쓰는 용어입니다. 정말로 어른 되면 되게 많이 쓰는 용어거든요. 그리고 이 용어가 불어예요. 예, 불어라. 우리 이따 우리 줄리앙 씨께서 아주 자세하게 얘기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봅니다. 자, 이름이 뭐라고요? 에포크. 자, belle가 좋았다는 뜻이고 에포크가 시기예요. 그래서 어, 배웠어요? 아, 잘 배웠다. 일반적으로 저게 프랑스만이 아니라 벨기에까지 포함하는 용어예요. 그래서 천팔백칠십 년에서부터 천구백십사 년까지 시기는 조금 다를 수가 있는데 좁게 얘기하면 프랑스와 벨기에의 전성기, 넓게 얘기하면 유럽의 전성기를 말해요. 저 때가 유럽의 전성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벨에포크는 그냥 유럽의 전성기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인생의 전성기를 할 때도 되게 많이 쓰이는 용어예요. 야, 너의 벨 에포크는 언제야? 뭐 이런 용어들이 되게 많이 쓰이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벨 에포크라는 단어 하나만 오늘 알아가셔도 여러분 미치지 않는 거예요.
자, 저 때가 유럽이 어느 정도의 전성기였느냐? 왼쪽에 무슨 거리? 몽마르트 거리가 있고 오른쪽에 우리 캉캉 좀 추고 이거 나오는 거 있잖아요. 바로 뭐가 되겠어요? 물랑루즈. 저 때가 파리의 전성기예요. 그래서 부르주아들이 멋진 옷을 입고 물랑루즈 추는 캉캉춤의 댄서들 보면서 다 마시고 그 다음에 우리 카페나 이런 데 가서 또 정치적 담론을 얘기하고 하다 이때가 바로 유럽의 전성기 시절이 바로 저 벨 에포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때가 미술과 음악의 전성기예요. 자, 이런 화려함의 시대인 동시에 자, 우리 누구죠? 네, 뭉크, 절규죠. 자, 그 다음에 오른쪽은 에곤 쉴레라는 사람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뭐예요? 죽음, 절망, 두려움. 이게 공존했던 시대예요. 여러분의 시대가 그럴 거거든요. 여러분 한편으로는 어때요? 대단히 생동감 있고 진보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대단한 두려움을 갖고 가는 시대. 이게 바로 벨 에포크의 시대였어요. 그래서 하여튼 유럽의 최고의 전성기 시절. 자, 근데 가만히 생각하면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 지금 무슨 과목 하고 있는 거죠? 네, 경제예요. 여러분 뭐냐? 벨에포크는 그냥 온 게 아니에요. 바로 탄탄한 유럽의 뒷받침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한번 가볼까요? 자, 뭐가 등장해요? 다이너마이트. 노벨이 등장하거든요. 천구백일 년에 노벨이 노벨상을 만듭니다. 자, 이제는 사람을 다 죽일 수도 있어요. 전쟁의 시대예요, 한편으로는. 자, 좀 있다 보니까 우리 뭐가 나오죠? 백열등. 저 백열등이 죽이는 거예요. 왜? 뭐가 등장한다? 밤문화가 등장하는 거예요. 그죠? 밤이 밝아졌어요. 역사가 완전 바뀌는 거예요. 낮의 역사에서 밤의 시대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좀 있으면 브라운관이 등장하고 비행기가 등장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벨 에포크의 등장의 첫 번째 기반은 바로 기술혁명이었어요. 전환이에요, 전환. 여러분 인생의 전성기는 전환할 때 찾아옵니다. 자, 그러면 그냥 저렇게 전환이 이루어지느냐? 자, 두 번째 전성기는요, 우리한테는 슬플 수 있죠. 바로 식민지 쟁탈이죠. 저 때가 유럽이 하이라이트예요. 식민지를 다 먹었을 때예요. 그래서 더 먹지 못하고 왜 저 때 불안해지느냐? 어, 이젠 남은 식민지가 없어요. 들어보셨을걸요? 영국은 무슨 정책한다 그래요, 아프리카에서. 위아래로 식민지를 다 먹는다. 종단 정책. 프랑스는 옆으로 다 먹을래. 무슨, 예. 그러면 언젠간 부닥쳐요, 안 부닥쳐요? 예, 그게 천구백팔십구 년에 부닥치는 파쇼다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뭔가 불안한 거예요. 식민지로부터 엄청 들어와요. 기술도 엄청 발전하죠. 그러니까 거기서 엄청 부가 축적이 되고 그것을 기반으로 문화에 대한 향유 욕구가 엄청나던 시절. 이게 바로 무슨 표현이다? 벨 에포크의 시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면 자, 이름이 뭐다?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독일 사람이거든요. 자, 독일, 아, 독일 사람인데 저 비스마르크가 제일 싫어했던 게 프랑스입니다. 그래서 천팔백칠십 년에 독일하고 프랑스하고 전쟁을 하거든요. 원래 유럽의 패권 국가는 프랑스예요, 항상. 왜냐하면 영국은 정확하게는 유럽 국가이긴 하지만 섬나라 국가죠. Beside, 별도예요. 그래서 항상 십구 세기까지 유럽의 모든 주도권은 프랑스가 가지고 있습니다.
십구 세기 초반에 나폴레옹이 이미 나왔었고요. 그리고 유럽의 인구가 제일 많았던 것도 프랑스예요. 근데 십구 세기 후반이 되면서 독일 인구가 점점점 늘어나게 되고 독일이 막강한 힘을 바탕으로 그걸 모아서 승리를 거둔 게 바로 비스마르크예요. 그래서 천팔백칠십 년대 되면 프랑스가 박살이 납니다, 전쟁으로. 거기다가 비스마르크가 뭐 하냐면은 프랑스를 고립시키는 외교 정책을 취합니다. 알퐁스 도테, 별 알죠? 스테파니 공주 나오는 거? 예, 그 알퐁스 도테가 쓴 다른 소설이 하나 있어요. 더 마지막 수업이라고 들어보셨죠? 예, 그 마지막 수업에서 나오는 장면이 있습니다. 우리 불란서 이제 깨졌어. 그래서 우리는 알사스와 로랭 지방을 뺏겼다고 얘기합니다. 알사스와 로랭 지방이 철광석의 주산지거든요. 그러니까 산업 기반을 프랑스가 뺏겨버린 거예요. 전쟁에 졌죠. 산업 기반 날라갔어요. 프랑스는 이제 끝장난 것 같아요. 근데 전성기를 맞이해요. 세상은 그런 거예요. 그럼 어떻게 맞이하게 되느냐? 역설이에요. 프랑스가 이때부터 산업을 바꿔나갑니다. 아까 제가 원래 알사스와 로랑이 있으니까 뭐예요? 산업을 발전시키고, 그죠? 예, 기본적인 광공업을 중심으로 가던 게 프랑스가 바로 서비스업, 금융업으로 진출합니다. 그래서 소상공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자본을 축적합니다. 그래갖고는 상업 자본을 만들고 펀드를 만들어요. 지금 개념으로. 근데 이 펀드를 만들어서 프랑스 애들이 뭐를 하느냐? 아주 재밌는 게 다른 나라 산업 발전에 투자하는 게 아니에요. 공장에다 투자를 하지 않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국가가 발행해서 나중에 돈 갚겠다고 발행해 주는 게 뭐래요? 어, 채권이죠. 채권을 사 모읍니다. 근데 특히 어느 나라 채권을 사 모은다? 러시아 채권을 사 모아요. 자, 그러면 거꾸로 입장에서 러시아는 이제 누구 돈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프랑스 돈으로 살아가죠. 그럼 이제 독일하고 친해지겠어요? 프랑스하고 친해지겠어요? 네. 비스마르크가 하려고 했던 게 뭐였어요? 프랑스를 고립시키자는 거였죠. 근데 이제는 프랑스가 거꾸로 러시아랑 친해져요. 그래서 천팔백구십사 년에 러프 동맹을 맺습니다. 그러니까 비스마르크가 취하던 프랑스 고립 정책을 뭐 해버린 거예요? 풀어버렸죠. 전쟁의 참화를 듣고 이십몇 년 만에 풀어버려요. 경제가 세상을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이 천팔백칠십 년에 이런 경제 기반을 바탕으로 프랑스에서 이때 제삼 공화정이라는 게 자리 잡습니다. 안정된 공화정 정치를 바탕으로 금융자본을 통한 러프 동맹을 맺어서 외교적 고립을 끊어내요. 그리고 하나 더 나오면 식민지를 엄청 가집니다. 그래서 레바논, 시리아, 베트남, 라오스, 캄보디아, 알제리, 세네갈, 가봉, 모로코, 튀니지 이런 식민지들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식민지를 통해서 들어온 잉여 자본과 그리고 탄탄한 공화정을 바탕으로 한 정치적 튼튼함, 경제적 이해를 바탕으로 한 축적된 힘이 바로 벨에포크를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가보지만 벨 에포크의 시대를 만들어내셔야 되고 여러분의 벨 에포크가 지금일지 몰라요. 인생의 절정기라는 건 언제냐면요. 단순한 클라이막스가 아니라 전환이 있어야 돼요. 전환의 시대가 돼야 돼요. 여러분도 지금이 인생의 벨 에포크를 만들려면 전환하셔야 돼요. 저도 노력해요. 전환하고 그 전환의 바탕에는 진보가 있어야 되고 그러나 그 안에는 고독한 내면을 가져나가셔야 돼요. 그랬을 때만이 여러분들이 십 년, 이십 년 지나서 어른이 됐을 때 여러분의 시대를 벨 에포크의 시대라고 평가하면서 입가에 흐뭇한 미소를 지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벨 에포크란 용어 그리고 문화의 화려함이란 건 역시 경제적 기반으로 이루어진다는 거 말씀 강연에서 드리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브라보! 아, 아 정말 너무나 좋은 얘기 들었죠. 원래 벨에포크 불어로 말하면 La Belle Époque라고 말하는 게 맞아요. 이 la가 광사, 광사 맞죠?
오, 관사. 예, 예, 예.
관사, 관사. 관사기 때문에 빠지는, 안 빠지게 말하는 게 더 좋아요. La Belle Époque. 좀 생색내세요, 사람들한테. 어, La Belle Époque 뭐야 이러면서 <laughs> 아는 척하는 게 좋아요.
아, 근데 프랑스 말은 진짜 발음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줄리안 씨를 뒤에서 만나서 어, 프랑스 말로 이름이 뭐라고 하느냐라고 물어본 적이 있는데 얘기를 했는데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laughs> 이름인데도.
제 원어 발음을 하면 줄리안 칸타르.
오.
우리는 그냥 계속 줄리안 퀸타르트 씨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laughs>
네?
우리 경제 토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우리 줄리안 씨 어떤 얘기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러니까 저는 궁금한 게 항상 있는데요.
아,
동양의 벨에포크라는 비슷한 뭐 그런 시대가 없었나요?
사실 벨 에포크란 용어 자체가 그 시기는 우리한테는 대단히 불행했던 시기였죠. 벨기에도 사실 네덜란드 예전에 식민지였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서 천팔백십구 세기 초반에 독립하는, 예,
그러니까 저희는 벨기에라는 나라 있은 적 없었고 항상 남의 땅, 프랑스의 땅, 스페인의 땅, 그래서 그거 하나 가지고 독립했던 거죠.
예, 그렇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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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그 저희는 그때가 되면은 학교 국사 시간에 다 배웠지만 본격적으로 이제 일본이 침탈을 해서 결국은 천구백십 년에 식민지가 들어가는 시절이니까 그런 의미에서는 우리는 좀 벨에포크의 시대를 가지기 어렵지 않았나 그 시대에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예.
La Belle Époque 때는 보면 이렇게 모든 시민들 다 죽였던 거 아니잖아요, 그죠? 부자들만 솔직히 죽였던 때고 아직까지 그때 솔직히 빈부격차가 되게 심했을 때 아닌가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때가 빈부격차가 정말 심했던 시절이라고 봐야죠. 왜냐하면 아까 그 비스마르크 나오잖아요.
어, 진짜 심했죠.
그 사람이 우리 의료보험 있죠? 예, 그 사람이 만든 거예요.
어.
예, 그래서 세계 최초로 복지제도를 도입을 해요. 근데 거꾸로 복지제도 왜 도입하겠어요? 빈부격차가 심하니까.
예, 가만 놔두면 혁명이 나올 것 같으니까. 그래서 비스마르크가 뭐라고 그러냐면은 우리가 복지제도를 실시하는 이유는 사회혁명당 때문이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공산주의자들 때문에 우리가 복지제도를 실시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만큼 빈부격차가 심했고 또 한편으로는 전쟁에 대한 불안, 이것이 굉장히 컸던 시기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보통 유럽에서 영국 런던 같은 경우에는 노동자들, 근로자들이죠. 근로자들의 평균 수명이 한 삼십오 세를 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는 굉장히 가혹한 그 근무 환경에서 시달리면서 봉급도 제대로 받지 못하다 보니까 보통 삼십오 세를 넘지 못하고 평균 연령 자체가 이십 대를 넘지 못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미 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당시에 태어났으면 앞으로 살 날이 한 십오 년 정도밖에 안 남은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런 시대가 그 벨 이포크라고 불리는 것에 이면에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굉장히 빈부격차가 심해서 그 한 해에는 물론 그때는 굉장히 대기근이 오기도 했지만 영아 사망률이라고 보통 불리거든요. 태어나서 삼 일에서 오 일을 넘기지 못한 아이의 그 생존율이 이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다시 얘기해서 백 명의 새로운 신생아가 태어나면 구십팔 명은 오 일을 넘기지 못했다. 그러니까 그런 시대로도 볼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좀 그 벨르라고 하는 것이 아름답다는 뜻이잖아요. 아름답다고 하는 것이 우리가 아까 봤던 물랑루즈라든지 아니면 몽마르트 어떤 언덕을 보면서 아름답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 이면에는 굉장히 불행한 사람들도 많았다는 거죠.
음, 양측면은 항상 세상은 갖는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 첫 번째 이제 벨에포크 얘기해봤는데 벨에포크라는 건 아무래도 정의를 하자면은 전성기, 알겠죠? 그래서 우리의 전성기를 여러분들도 만드셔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열심히 젊은 시절을 다 같이 보내셔서 꼭 벨에포크를 여러분 만들어 나시기 바랍니다. 예. 아, 이게 너무 교훈적이 됐네요. 죄송해요. <laughs> 자, 이제 우리 두 번째 주제로 한번 가볼까요? 우리 박 선생님 어떤 주제 다뤄보면 좋을까요?
우리 가정이 우리만 열심히 일한다고 해서 꼭 우리가 잘 살게 되는 것만은 아니거든요. 외부의 영향도 굉장히 많이 받게 된단 말이죠. 외국에서 어떠한 큰 경제적 변화가 생기게 되면 왜 우리나라는 외국의 경제 상황에 의해서 좌지우지 될까요?
그래서 저도 솔직히 잘 이해 안 갔었거든요. 음. 왜 그럴까요, 선생님?
아, 뭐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만큼 세계가 이제 하나로 단일하게 엮여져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우리 학생들도 지금 보면은 밖에 금방 나가면은 예전엔 상상할 수 없게 막 뉴욕에서 패션 그 쇼 하면은 그 다음날 한국에서 나오고 외국 유명한 여자 영화 배우가 입었던 옷을 그 다음날 우리도 따라 입잖아요. 그만큼 이제 세계가 단 하나의 영향권으로 뭐 우리가 그걸 쉽게 얘기해서 세계화라고 표현하지 않겠어요? 그죠? 진짜 세계화 시대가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예.
천구백구십칠 년에 있었던 아이엠에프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아, 예, 예.
그쵸? 그때 태어나지 않으셨나요? 그쵸? 저는 그때 유학을 갔다가 집안 형편이 어려워져서 학업을 못 마치고 돌아왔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굉장히 오는.
어.
아, 그렇게 불쌍하게 보실 필요는 없고.
<laughs> 그런 것들이 굉장히 우리 삶에 밀접한 연관이 미쳐지는 것, 이런 것도 다 세계화죠. 음.
그렇죠. 예, 특히 재밌는 게 이미 교역량은 우리가 중국하고 훨씬 더 많아요. 그러니까 교역량만 생각하면 미국하고 백 원을 교역할 때 중국하고 이백 원을 교역을 하거든요. 그럼 어떻게 보면 어, 한국 경제한테 이제 중국이 더 중요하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여전히 우리 한국 경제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건 미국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의 힘이 어느 정도냐면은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났을 때는 지구상에서 물건이 두 개 만들어지면 그중에 하나는 미국이 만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전 세계 제조업의 오십 퍼센트였고요. 지디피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했었어요. 근데 지금도 줄어든 것 같지만 전 세계 지디피의 이십오 퍼센트쯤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단한 국가죠. 그러니까 미국이 기침을 하면 뭐 중국은 앓아눕고 우리는 뭐 그냥 심장마비에 걸리는 그런 형태가 되어 있는 게 사실 작금의 현실이죠. 예.
중국의 영향력이 굉장히 커졌어요. 줄리안 씨가 보시기에도 우리나라에서 보면은 중국산 굉장히 많이 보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솔직히 벨기에에서도 똑같아요. 어떤 매장에 가나 포크 하나 샀는데 뒤에서 Made in China.
음, 음,
근데 제일 웃긴 게 그런 것 같아요. 에펠탑 사는데 파리에서 <laughs> 뒤에 보니까 Made in China. 벨기에에서 오줌 싸는 소리 사는데 뒤에서 Made in China.
그렇죠.
<laughs> 장위안 다 만들었던 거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약간 그런 이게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예. 중국산에 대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약간의 선입견 같은 것도 있어요. 첫 번째, 싸다. 두 번째, 품질이 안 좋다. 그래서 선물을 주면서 야, 이거 중국산이야 라고 주면은 그리고 뭐랄까요? 되게 좀 싼 물건을 준다라고 하는 뉘앙스가 숨겨져 있기도 한데 경제를 한쪽 면만 보면 안 된다는 게 이런 것도 있어요. 중국산 물건이 싼 물건들이 많이 들어와서 우리나라의 물가가 안정되는 측면도 분명히 있어요. 중국산이 없어지게 되면 우리나라 물가가 얼마나 올라갈지 상상이 안 된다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실제로 옛날에 배추 파동이 크게 나서 배추값이 어마어마하게 올랐을 때도 중국으로부터 막대한 배추를 수입해서 배추값을 내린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중국산이라고 그래서 너무 뭐 깎아내릴 것도 없이 우리나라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하는 것도 있다는 것 정도는 경제를 공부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생각해 볼 만한 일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학생들한테 이제 세계화하면서 제일 들려주고 싶은 말이 세계화가 되면 사람들이 행복지수가 높아지겠어요, 낮아지겠어요? 대부분의 국가에서 낮아지거든요. 그렇다고 제가 세계화를 반대하는 게 아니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생산은 여전히 지역에서 이루어져요. 맞죠? 만드는 건 다 나라에서 만드는데, 그러니까 생산은 localization이에요. 근데 소비는 세계화가 더 빨리 돼요. 그러니까 이제 방글라데시아에서 살던 어떤 친구가 있었어요. 그럼 그 친구는 옛날에는 생산도 방글라데시아적으로 생산하고 소비도 방글라데시아적으로 소비해요. 그럼 문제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생산력은 아직도 방글라데시에 머물러 있는데 소비는 미국처럼 하고 싶은 거죠.
근데 지금이 딱 그런 시대가 되는 거예요. 그 옆에 있는 친구는 여전히 철수인데 보이는 건 줄리앙이 보이는 거예요. 미쳐버리는 거죠, 사람이. 그래서 철수는 사귈 수는 없고 줄리앙하고 사귀자니 돈이 없고, 이런 게 바로 세계화의 한 측면일 수가 있는 거예요.
상대적 박탈감 같은 얘기.
대단히 재밌죠. 예, 그렇죠. 예, 예.
실제로 신자유주의라고 하는 그 세계화라는 게 열풍이 불게 되면 그 나라의 자살률이 올라간다는 통계도 있어요. 음. 왜냐하면은 나는 이렇게 되고 싶은데 그렇게 되질 못하는 거죠.
결론은 우리의 삶과 세계 경제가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항상 세계 경제와 연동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줄리안 씨는 벨기에에서 고등학교만 마치고 한국으로 와서 일을 하기 시작했대요. 이게 세계화예요. 세계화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서운 것이에요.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경쟁을 해야 되거든요. 우리 동네에 있는 우리 학교, 우리 반에 있는 애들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과 경쟁을 해야 되는 게 세계화니까 어떻게 하면 무서울 수도 있지만 굉장히 큰 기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러한 추세라는 걸 알고 그리고 세계화 시대 때 맞는 진짜 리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토크 여기까지 진행하기로 하고요. 우리 또 혹시 학생들 또 궁금한 게 있을지 모르니까 우리 질의응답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 한번 질문해 볼까요?
세계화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경제가 어려워진다는 건 굉장히 놀라운 것 같고, 이렇게 세계화되고 있는 시대 속에서 우리나라가 또 다른 벨 에포크를 어떻게 맞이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궁금해요.
음, 좋은 질문이에요, 진짜.
우리나라는 지니계수가 소득으로 얘기하면 굉장히 균등하게 분배되는 나라예요. 전 세계에서도 손에 꼽히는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평균 이상으로 굉장히 균등하게 분배가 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엔 우리나라가 굉장히 균등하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예, 실제로 재산을 가지고 지니계수를 하면 굉장히 불균등해요. 우리나라는. 그런 측면도 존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소득은 균등하게 벌어들이고 있는데 재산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니까 역전이 안 되는 사회이기도 하거든요. 예, 여러분들은 우리나라가 굉장히 좋은 점도 많지만 문제점에 대해서도 정확히 인지를 하고 더 좋은 세상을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저는 여러분들이 내는 세금으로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답니다. <laughs>
질문 받아볼까요? 자, 우리 앞에 학생. 예.
중국에서 대출을 들어오는 게 긍정적인 영향이 있다고 했잖아요.
음.
어떻게 보면 에프티에이랑 연관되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꼭 긍정적인 영향만을 갖고 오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부정적인 측면에는 어떤 게 있다고 생각하세요?
어, 맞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무역이라고 하는 건 자기가 잘하는 것만 해야 된다는 사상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는 농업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반도체를 만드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외국과 비교해서 반도체를 잘 만드나요? 아니면은 농업을 잘하나요?
그렇죠. 그럼 우리나라는 반도체만 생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도체를 수출하고 그 번 돈으로 쌀을 사면 된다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하면 우리나라가 굉장히 부자가 된다는 이론이 세계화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런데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에서 쌀을 생산하고 있는 농부들은 어떻게 될까요? 예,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항상 에프티에이 같은 것이 타결되면 농민단체 농민들이 반대를 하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는 반대가 있다는 거죠. 세계화라고 하는 것은 좋은 측면도 굉장히 많아요. 방금 얘기했지만 경제가 빠르게 성장한다라고 하는 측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도움이 되지만 반대편에는 그런 안타까운 일을 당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우리는 그러한 사람들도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경제의 가장 핵심적인 사상일 수 있다는 거죠.
어. 자, 오늘 정말 뜨거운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슬슬 마무리해야 되는데요. 우리 줄리앙 씨 마지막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거는 어릴 때부터 이런 거 많이 알면 알수록 그다음에 이렇게 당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당하는 게 제일 불행한 거거든요. 알면 이게 뭐라고 할 수 있으니까 발박, 벌박, 벌박, 반박 감사합니다. <laughs> 줄리안의 한국어 시간 반박할 수 있으니까 정말 오늘 또 여러분 함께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자리가 너무나 뜻깊었던 것 같고 행복한 부자 됩시다.
아이, 그러게요.
<laughs> 오, 완벽해.
행복하고 정의로운 부자가 됩시다.
야, 좋아요.
<laughs>
선생님.
굉장히 그 똘망똘망한 눈망, 눈망울도 간만에 본 것 같고 잘 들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이런 자리 좀 같이 가져서 하나라도 더 봐- 배워가는 그런 장, 자리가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음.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우리 오늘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가슴속에 오늘 뭐 하나라도 배워가는 그런 자리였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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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받고 싶죠? 자, 그럼 오늘의 퀴즈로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최진기 선생님 강의 잘 들으셨죠? 자꾸 웃으세요. <laughs> 얼마나 열심히 들었는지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다음 보기 중 프랑스의 식민지가 아니었던 곳 어딜까요? 어, 이거 좀 어렵네요.
어렵죠.
일 번 베트남, 이 번 레바논, 삼 번 가나, 사 번 알제리. 축하합니다.